안녕하세요, 코빗의 피터입니다. 지난 한 주 비트코인이 역대급 강세장을 보였습니다. 지난주 초 한 오만 달러 정도에서 거래되는 비트코인이 지금 육만 달러를 넘어섰고요. 한 일주일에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거죠. 올 들어서 비트코인 가격을 견인하고 있는 ETF 자금 유입이 또 크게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지난 한 주간 이티에프에 유입된 자금 규모는 아주 역대급이라고 계속 보도가 되고 있고요. 한국에서는 지금 ETF 투자를 못하지만은 블랙락이 브라질에서도 이티에프를 출시했다, 뭐 이렇게 뉴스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지난주 한 목요일경에는 이제 그 ETF 자금 유입이 마이너스로 돌아서는 모습도 보이기는 했습니다. 그 이후로 지금 현재 이 파산 절차를 밟고 있는 제네시스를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가 청산하는 과정에서 들고 있는 자산이 이제 지비티씨가 포함되어 있는데 지비티씨를 유에스 달러로 환매를 하다 보니까 자금 유출이 있었던 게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건 아무래도 일시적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네시스 청산 과정에서 보상을 받아야 될 회사 중에 하나가 이제 제미나이가 있는데, 미국 가상자산 거래소 중에 하나죠. 제네시스가 망하면서 크게 이제 피해를 보았고, 뭐 그거에 대한 보상을 위해서 법정 절차를 밟고 이제 있었는데, 제네시스로부터 보상받을 그 물량을 이제 유에스 달러가 아니고 이제 비티씨로 보상을 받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일시적으로는 이제 제네시스가 지비티씨를 유에스 달러로 환매를 할 수가 있겠으나, 최종적으로 제미나이한테 보상을 할 때는 어 이제 비티씨로 보상을 해야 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다시 이제 비티씨로의 어떤 매수 압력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일시적으로는 타이밍이 좀 어긋나서 뭐 자금 유출 등이 있을 수는 있겠으나, 이거는 텀을 좀 더 길게 보면은 BTC 가격에는 이제 중립적인 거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어 지난주 한 목요일 금요일쯤부터는 이 밈코인이 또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서 일부에서는 이제 비트코인의 상승장이 알트코인의 상승으로 이어지는 이 alt 시즌이 시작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시점에 가장 중요한 질문은 아무래도 비트코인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 뭐 거의 뭐 올 때까지 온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점을 우려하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이번 반감기는 과거와 확실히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어 몇 주 전에 뉴스레터에서도 언급을 한 건데, 현재 지금 반감기를 한 오십 일 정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전고점에 매우 가까이 와 있습니다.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어, 유에스 달러 기준으로 봤을 때 남겨둔 상태인데요. 이전 반감기였던 이천이십 년이나 이천십육 년에는 반감기 오십 일 전에 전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다운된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확실히 이번 반감기는 이전과는 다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상승장은 거의 올 때까지 온 게 아니냐, 뭐 이런 우려를 갖게 되는 건데, 이에 대해서 아주 조리 있게 정리한 의견을 제공한 트윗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바로 갤럭시 디지털 소속 이제 알렉스 손이라는 분이 쓴 트윗인데요. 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현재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사이클 고점에서 흔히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은 전혀 볼 수 없다라는 것이 바로 결론입니다. 이제 이 결론을 내리기 위해서 이제 항목별로 조목조목 어 이제 따져보는데요. 일단 비트코인 시장이 고점에 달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장기 보유자들이 이제 매도를 한다는 거죠. 그런데 on-chain 지표를 봤을 때 이러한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장기 보유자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정의하는 방법이 있겠으나 이분은 이제 글라스노드라는 데이터를 사용을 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글라스노드가 정의한 바에 의하면은 장기 보유자라는 거는 과거 백오십오 일간 블록체인 상에서 비트코인을 움직이지 않은 보유 물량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물량이 전체 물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이라는 게 전혀 떨어지지 않고 있고, 백오십오 일간 보유를 했던 사람들이 매도를 시작을 하면은 이 비중이 점점 떨어지겠죠. 그렇지만 그런 모습은 볼 수 없고 오히려 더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장기 보유자들이 뭐 매도에 나섰다라고 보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엠브이알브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엠브이알브이는 Market Value Realized Value의 약자인데요. 예, 비트코인의 적정 가치를 측정하는 이제 valuation 척도 중에 하나죠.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은 어, valuation을 어떻게 하냐 뭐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이런 질문이 나오는 이유는 valuation이라는 거는 주식처럼 뭔가 현금 흐름을 할인해서 디씨에프라고도 많이 얘기를 하죠. 이런 방법이라는 어떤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이제 현금 흐름이 창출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valuation하는 방법이 없다, 뭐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려버리는 이런 편협한 어, 접근 방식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자산들이 현금 흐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가치를 부여하고 어, 가격에 거래되는 그런 자산들은 굉장히 무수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한 거를 잘 인지를 못하고 주식 가치를 평가하는 것만이 유일한 valuation 방법이다라는 어떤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나오는 그런 인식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떤 자산의 적정 가치를 평가하는 일종의 valuation 모델이라는 거는 디씨에프도 valuation 모델인 거고, 그런 거는 이 자산의 본질을 파악하는 데서부터 시작을 해서 사람들이 받아들여지게 되면은 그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주식을 평가하는 디씨에프 valuation도 주식이라는 자산군이 생긴 한 십육 세기, 십칠 세기 로부터 한 삼백 년 정도 지난 다음에야 이제 자리를 잡은 것처럼 비트코인 같은 신생자산군의 적정 가치를 측정하는 방법도 뭐 하루아침에 생기는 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연구가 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지금 어 상당히 전문가들 사이에서 많이 자리를 잡고 있는 게 이제 이 엠브이알브이라는 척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엠브이알브이가 뭐냐? 좀 쉽게 얘기하면은 장부가 대비 시장가를 비교하는 주식의 price to book과 좀 유사한 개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프라이스는 주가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엠브이알브이에서 엠브이는 비트코인 하나당의 가격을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근데 그것보다는 이제 좀 더 우리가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을 사용을 합니다. 알브이, Realized Value는 주식에서 얘기하는 book value랑 비슷한 건데, 주식에서 얘기하는 book value라는 거는 장부가인 거죠. 쉽게 말하면은.
비트코인의 경우에도 이제 장부가와 유사한 개념을 블록체인 상에서 비트코인이 거래됐을 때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비트코인의 마지막 on-chain 거래가 발생했을 때 비트코인 가격을 적용을 해가지고 네트워크 가치를 계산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비율을 보는 건데, 비트코인의 전고점에 나타나는 과매수된 valuation 레벨에 전혀 가까이 가고 있지 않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레버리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자산군도 너무 이제 시장이 과열됐을 경우에 보통 레버리지가 원인인데, 지금 비트코인 시장도 뭐 레버리지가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지금까지 나타난 현 걸 보면은 지금 생기고 있는 레버리지는 이전 사이클과는 달리 이제 기관이 주도한 그런 레버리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시카고 상품거래소 씨엠이의 선물 거래가 차지하는 그 비중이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이죠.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는 비트코인 선물 시장의 그 open interest, 뭐 한국말로는 미체결 계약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 안에서 씨엠이 선물이 차지하는 비중이 지금 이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굉장히 높은 수준에 와 있습니다. Open interest라는 거는 선물 시장의 활성화 정도를 가늠하는 그런 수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물 시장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미래에 어떤 가격에 거래를 하겠다는 매도자와 매수자 간의 약속인 거고, 그 계약이 이제 거래가 되는 게 선물 시장인데, 그런 계약이 많이 형성이 될수록 선물 시장의 참여자들의 관심이 많다는 거고, 이게 줄어들수록 선물시장 참여자가 없다는 거니까 어, 선물시장의 활성화 정도를 가늠할 수 있는 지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럼 씨엠이의 open interest 비중이 올라갔다는 걸 뭘 뜻하느냐? 이제 이거는 이제 레버리지가 있기는 있는데 전 사이클에 비해서 레버리지가 훨씬 더 안정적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그 이유는 선물 계약을 거래를 할 때 보통 이제 담보가 필요를 하는데 마진 트레이딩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제 일반적인 가상자산 거래소에서는 가상자산도 담보로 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씨엠이에서는 어, 현금만을 담보로 사용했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이라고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가상자산을 담보로 사용을 하면은 이 미국 달러 기준의 그 담보 가치가 변동성이 생겨서 이제 청산 리스크가 훨씬 높은 겁니다. 그렇지만 미국 달러 현찰을 어, 그냥 담보로 사용하면 이제 그럴 일이 없기 때문에 훨씬 안정적인 레버리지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시장의 리테일 참여도에 대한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사이클들의 그 고점에 가까워지면은 개인 투자자들, 리테일 투자자들의 참여가 엄청나게 늘어나죠. 이거를 뭐 가늠할 수 있는 척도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구글 트렌드를 본다든지 또는 뭐 앱스토어에서 어, 가상자산 거래소 앱이 다운되는 빈도라든지 인기라든지 이런 걸 볼 봐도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한국에서는 지상파 여덟 시 저녁 뉴스에서 비트코인을 얘기하기 시작하면은 이거는 리테일의 관심이 굉장히 높아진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러한 척도로 봤을 때 지금 아직까지 리테일의 참여가 굉장히 뭐 과열돼 있다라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으로 ETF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티에프에 대한 얘기도 이 트윗에서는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여태껏 제가 얘기했던 것과 이제 비슷한 내용입니다. 이티에프가 펀드 유통 채널에 onboarding이 되는 그런 과정이라는 건 이제 막 시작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뭐 그 한 가지 예로 들 수 있는 게 몇 주 전에 보도되었던 메릴린치였던가요? 거기서 이제 이티에프를 자신들의 고객들한테 추천할 수 있도록 추천 리스트에 포함했다, 뭐 이런 뉴스도 있었고, 지난주에는 이제 모간 스탠리가 자신들이 운영하는 펀드에 비트코인 투자도 가능하도록 이제 약관을 수정했다, 뭐 이런 뉴스도 나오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onboarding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 단어가 조금 생소하거나 아니면은 자산운용의 그 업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좀 생소하게 느낄 수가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은 어떤 좋은 상품이 있는데 이거를 대형마트에 입고하는 것에 이제 비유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상품이 아무리 좋아도 대중들에게 노출이 되지 않으면은 이제 많이 팔릴 수가 없는 거죠. 그런 것처럼 이티에프도 뭐 아는 사람은 아름아름 살 수가 있겠지만은 좀 더 많은 투자자들한테 노출이 되기 위해서는 펀드의 유통 채널이라고 할 수 있는 어, private banker들이죠. 쉽게 얘기하면 이런 사람들이 팔 수 있는 요건을 갖춰야 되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대형마트에 입고하듯이 이러한 private banker들이 일하는 플랫폼에 이게 상품으로서 이렇게 onboarding 돼야 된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 트윗이 언급하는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 쓰리틴 에프 filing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쓰리틴 에프 filing은 뭐냐면은 일억 달러 이상의 자금을 운용하는 투자자들에게 부여되는 이제 공시 의무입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에 상장된 증권 보유량을 분기마다 에스이씨에게 보고해야 되는 그런 의무가 일억 달러 이상의 자금을 운용하는 투자자들에게 생기게 되는데요. 보통 이제 분기가 끝나고 사십오 일 내에 이제 이러한 어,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 분기가 끝나면 사월 중 이티에프 보유자들이 이러한 공시 의무가 이제 투자자들에게 부여가 될 거고, 그러면은 아마도 어, 사월 이내에 어떠한 대형 펀드들이 이티에프를 보유하고 있는지 이런 것도 이제 공개되기 시작할 것이고, 그 중에 굉장히 저명한 이름이 들어가 있다든지 그렇다면 이것이 또 이제 투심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끝으로 이제 반감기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반감기에 대한 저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보통 이제 주류 내러티브는 이런 거죠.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을 보면은 반감기 이후에 떡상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럴 거다 라는 게 이제 주된 내러티브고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냥 맹목적으로 이 내러티브를 그냥 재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반감기를 오십 일 앞둔 이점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물론 과거에 그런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좀 이건 너무 단순한 접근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특히 이 반감기가 뭔지 파고 들어가 보면은 이거는 공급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인 거고, 물론 공급의 긍정적인 요소는 있으나 공급 감소폭이 지난 세 번의 반감기 대비 너무나 작기 때문에 이것이 가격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거라고 이것만 딱 떼어놔서 원인을 여기서 찾으려고 그러는 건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또 뭐 일부에서는 이제 네트워크가 견고해지기 때문에 수요가 생기는 거다, 투자하는 사람이 생긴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은 그러한 메커니즘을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들은 이미 비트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고, 그런 사람만으로는 가격이 크게 움직이지는 않는 거죠. 이게 가격이 크게 움직이려면은 새로운 자금이 유입되어야 되는 건데, 그런 사람들은 네트워크가 견고해진다 뭐 이런 어려운 복잡한 얘기는 아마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저는 이제 반감기만 가지고서 어 이제 가격 상승을 얘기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만 반감기가 한 가지 한 역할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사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사 년에 한 번, 한 번씩 언론 매체에 이게 언급이 되면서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게 되고, 그러면서 비트코인에 사람들이 좀 더 친숙해지고, 그 중에서는 일부는 관심을 갖고 동-, 공부하는 계기가 되고, 그런 사람들이 또 일부는 투자자가 되고, 뭐 이러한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제 수요가 어, 늘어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사 년에 한 번씩 진행되는 마케팅 캠페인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축구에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들, 물론 관심 있는 분들은 있겠지만은 저 같은 사람은 축구에 그렇게 관심이 많지 않기 때문에 축구 경기를 열심히 안 보지만은 사 년에 한 번씩 월드컵만 되면은 갑자기 축구에 관심을 갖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월드컵은 이제 축구라는 그런 종목을 어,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게끔 하는 그런 하나의 큰 마케팅 이벤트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비트코인의 반감기도 그런 유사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트윗은 이제 결론을 지금 불장 사이클은 지금 다 온 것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몇 주 안에 유에스 달러 기준 전 고점인 육만 구천 불을 이제 갱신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지난번 영상이었던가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지금 다른 나라 화폐 기준으로는 전고점을 갱신한 나라들이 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일본이라든지 그런 나라였고 한국도 이제 거기에 포함이 됐고요. 그 이유는 이제 유에스 달러가 최근 일, 이 년간 강세였기 때문에 예, 유에스 달러가 아닌 다른 화폐 기준으로 봤을 때 전고점에 이미 왔거나 뭐 능가했거나 이런 수준이 되어 있는 거죠. 유에스 달러는 지금 현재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남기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가까이 와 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이분의 말이 맞다면은 유에스 달러 기준으로도 전고점을 갱신하는 날이 멀지 않았다, 뭐 이렇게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